지금 옥스퍼드 서커스로 쇼핑을 하러. 예.
그 인위적인 웃음이 뭐야?
<laughs> 아, 너무 행복한 마음을 담아서 <laughs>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는 행복한 마음을 담아서 쇼핑에 지쳐 밥 먹으러 <laughs> 서브웨이를 왔습니다.
아, 모든 것이 끝났다는.
맛있어? 뭐 시켰어? 뭐야?
Hot beef melt.
<laughs> 단어 단어.
어, 기억이 잘 안 나. 너무 신기하잖아.
내가 들어줄게.
어.
어. 장장 뭐지? 몇 시간이야? 장장 몇 시간이야?
시간이 세 시부터 다섯 시간.
세, 세 시부터 여덟 시간, 다섯 시간 동안, 다섯 시간 동안 쇼핑을 하고 집에 가서 치즈 스틱을 <laughs> 먹을 거예요. 부침가루는 정말 살짝만 묻혀줄 거기 때문에 정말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 물을 묻혀서, 어머, 얘를 깔아주고 다음 애들을 미리 대기를 시켜놓고 <laughs> 김밥 말듯이. 아직 <laughs> 아니야, 괜찮아.
소리 나는데.
이 정도 괜찮아요. 이 정도 이렇게 딱 말아서, 어머나. 음, 여기다가 일단 대기시켜놓고 그 다음 아이들. 어, 완전 녹았어. 어, 이렇게 <laughs> 이게 제대로 된 이렇게 싸서 이 꼬다리들은 괜찮습니다. <laughs> 같이 가만히 있어.
이게 한번 해본 결과 살짝 어느 정도 구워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치즈가 안에가 쫙 이렇게 늘어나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야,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사십오 분, 오 분이라고 써 있어서.
그냥 입에 그냥 적당히 치즈가 녹으면 되지 뭐.
어.
난리가 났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아, 나 미쳤어. 드라마 채널을 정신 팔려가지고.
그니까.
피자와 다 터진 치즈 스틱. 아, 정말 멍청이같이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지금 치즈 스틱이 다 폭발하고 난리가 났어요.
아, 진짜 웃겨. Is it playing?
Yeah. This is so cool.
Or select payment type. Please insert or scan your Advantage card. Insert cash or select payment type.
Whoa, what's this for?
I don't know. Concrete, just shoe concrete.
You can use like this, so you won't be.
Oh, it's good.